오늘은 청양고추 장아찌를 담아볼 겁니다. 제가 고추 영상 보여드렸죠. 청양고추가 그냥 주렁주렁 잘 열려가지고 제가 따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장아찌를 담아볼 겁니다. 장아찌를 담으실 때는 이렇게 꼭지 부분을 이렇게 자르시고 요 끝에도 이렇게 자르시면은 나중에 먹을 때 간장물이 튀지 않아요. 자, 고추 이렇게 꼭지 따고 요 끝에도 조금씩 따고, 어떤 분은 이렇게 꼭지 따고 여기를 바늘로 찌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끝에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청양고추가 완전 싱싱하고 너무너무 매콤하고 아주 아삭아삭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장아찌를 좀 담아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오늘 마음 먹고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요거 다 잘라볼게요. 자, 고추 꼭지를 다 잘랐습니다. 요렇게. 자, 보세요. 예쁘게 다 잘 잘랐죠? 자, 이제 간장물을 만들 겁니다. 간장물은 만들기 진짜 쉬워요. 자, 이렇게 그릇을 하나 준비하시고, 자, 잠시만요. 식초 하나, 설탕 하나, 간장 하나. 어떤 그릇이라도 1대1대 1입니다. 그리고 소주 반 컵, 소주 반. 술은 아무거나 드셔도 돼요. 막걸리만 빼고. <laughs> 자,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걸 휘휘 설탕이 녹을 때까지 휘휘 저어주세요. 자, 이제 다 녹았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저는 끓이지 않고 합니다. 그냥 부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고추장아찌 끝! 엄청 쉽죠? <laughs> 이렇게 해서 바깥에서 5일 정도 놔뒀다가 바로 냉장고 넣으시면 고추장아찌 끝입니다. 여러분도 끓이지 않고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